2024년 8월 1일 일용할양식. 말씀 에스겔 1장 1절에서 28절 요절 1절. 제목 그발 강가에서 하늘이 열리다. 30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 강가 사로잡힌 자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5년 그달 초닷새라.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으니라. 내가 보니 북쪽에서부터 폭풍과 큰 구름이 오는데 그 속에서 불이 번쩍번쩍하여 빛이 그 사방에 비치며 그 불 가운데 단 쇠 같은 것이 나타나 보이고 그 속에서 네 생물의 형상이 나타나는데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 그들에게 사람의 형상이 있더라. 그들에게 각각 네 얼굴과 네 날개가 있고 그들의 다리는 곧은 다리요 그들의 발바닥은 송아지 발바닥 같고 광낸 구리같이 빛나며 그 사방 날개 밑에는 각각 사람의 손이 있더라. 그 네 생물의 얼굴과 날개가 이러하니 날개는 다 서로 연하였으며 갈 때에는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하며 그 얼굴들의 모양은 넷의 앞은 사람의 얼굴이요 넷의 오른쪽은 사자의 얼굴이요 넷의 왼쪽은 소의 얼굴이요 넷의 뒤는 독수리의 얼굴이니 그 얼굴은 그러하며 그 날개는 들어 펴서 각기 둘씩 서로 연하였고 또 둘은 몸을 가렸으며 영이 어떤 쪽으로 가면 그 생물들도 그대로 가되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하며 또 생물들의 모양은 타는 숯불과 횃불 모양 같은데 그 불이 그 생물 사이에서 오르락내리락 하며 그 불은 광채가 있고 그 가운데에서는 번개가 나며 그 생물들은 번개 모양같이 왕래하더라. 내가 그 생물들을 보니 그 생물들 곁에 있는 땅 위에는 바퀴가 있는데 그 네 얼굴을 따라 하나씩 있고 그 바퀴의 모양과 그 구조는 황옥같이 보이는데 그 넷은 똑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의 모양과 구조는 바퀴 안에 바퀴가 있는 것 같으며 그들이 갈 때에는 사방으로 향한 대로 돌이키지 아니하고 가며 그 둘레는 높고 무서우며 그 네 둘레로 돌아가면서 눈이 가득하며 그 생물들이 갈 때에 바퀴들도 그 곁에서 가고 그 생물들이 땅에서 들릴 때에 바퀴들도 들려서 영이 어떤 쪽으로 가면 생물들도 영이 가려 하는 곳으로 가고 바퀴들도 그 곁에서 들리니 이는 생물의 영이 그 바퀴들 가운데에 있음이니라. 그들이 가면 이들도 가고 그들이 서면 이들도 서고 그들이 땅에서 들릴 때에는 이들도 그 곁에서 들리니 이는 생물의 영이 그 바퀴들 가운데에 있음이더라. 그 생물의 머리 위에는 수정 같은 궁창이 형상이 있어 보기에 두려운데 그들의 머리 위에 펼쳐져 있고 그 궁창 밑에 생물들의 날개가 서로 향하여 펴 있는데 이 생물을 두 날개로 몸을 가렸고 저 생물도 두 날개로 몸을 가렸더라. 생물들이 갈 때에 내가 그 날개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으며 전능자의 음성과도 같으며 떠드는 소리 곧 군대의 소리와도 같더니 그 생물이 설 때에 그 날개를 내렸더라.
그 머리 위에 있는 궁창 위에서부터 음성이 나더라. 그 생물이 설 때에 그 날개를 내렸더라. 그 머리 위에 있는 궁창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데 그 모양이 남보석 같고 그 보좌의 형상 위에 한 형상이 있어 사람의 모양 같더라. 내가 보니 그 허리 위의 모양은 단 쇠 같아서 그 속과 주위가 불 같고 내가 보니 그 허리 아래의 모양도 불 같아서 사방으로 광채가 나며 그 사방 광채의 모양은 비 오는 날 구름에 있는 무지개 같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라. 내가 보고 엎드려 말씀하시는 이 음성을 들으니라. 에스겔의 나이 30세이고 여호야긴 왕과 함께 바벨론으로 잡혀온 지 5년이 지난 때였습니다. 그발 강가에서 다른 포로들과 있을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모습이 그에게 보였습니다. 하늘이 열린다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것이고 그의 계시가 임한다는 의미입니다. 예루살렘에 남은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남은 자이고 끌려간 자들은 저주받은 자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끌려온 자들은 이방 땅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돌보지 않고 말씀하지도 않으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에게는 어둠과 절망뿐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벨론 한복판 그발 강가에서 하늘이 열렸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모습을 하고 계십니까? 봐도 이해되지 않고 말로 표현될 수 없는 모습입니다. 무섭고 놀라운 장관이지만 인간의 언어로 담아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에 의해 규정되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유대인의 율법과 전통 속에 갇힌 분이 아니고 바벨론에서도 자유롭게 역사하는 분입니다. 네 생물의 형상, 네 얼굴과 네 날개, 도합 6개의 얼굴과 다리, 바퀴 속의 바퀴, 둘레에 가득한 눈들은 어디나 가시고 어디나 계시며 어디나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무소부재와 편만하심을 나타냅니다. 영이 이끌면 어디나 가는 신비한 형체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모습입니다. 무엇보다 그 형체 위에 궁창이 있고 보좌가 있고 거기에 사람의 모양과 같은 형상이 있고 사방무지개와 같은 광채를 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그의 통치를 나타냅니다. 하나님은 성전 안에서도 충만한 모습으로 계시지만 바벨론에서도 더없이 충만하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좌정해 계십니다. 에스겔은 절망 속에서 그 하나님을 본 것입니다. 적용. 하늘이 닫혔습니까? 한마디. 절망 중에도 하늘은 열린다.